네.
아, 죄송해요. 제가 2번, 제가 2번. 죄송해요. 제가 1번인 줄 알았어요. 2번. 죄송합니다.
구박 당했어.
Good shot.
아우. 빡세다. 준수 nice, 준수 형. Nice, nice.
끝까지 해야 돼.
어우, 샷. 집중, 집중, 집중. 벌어진다. 굴리, 굴리.
백코트 없어요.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우.
어우.
아. 아우. 야. 또 스핀 반대로 걸려가지고 딱 들어가.
Good shot.
자.
까비. 분리.
아우.
아, 네. 다치셨어요? 아. Good shot. 까비. 까비. 안 다치게. 사이드.
아우, 샷.
어우, 샷. 까비. 바로.
리바 너무 좋아. 리바가 리바 그냥.
아우, 샷.
아우, 샷. 조심, 조심. 부상 조심. 아, 와! 아, 너 리버스 수업 받고 왔어. 아,
아, good.
저 두 분 동호회 하는 거 같죠?
네. 같은 팀인 것 같습니다.
응. 꽤 수준 높을 것 같은데. D5 이상은 될 것 같아.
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안 다치게, 안 다치게. Nice, nice. 괜찮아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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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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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우, 패스. 와우, 샷.
Good shot.
와우, good shot, good shot. 아, 수비 진짜 잘한다. 수비 진짜. 와우. 와. 아우. 어, good shot, good shot.
아, good shot. 아, 까비.
어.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굴리, 굴리. 아우.
오. 사이드.
괜찮아요? 파스라도 좀. 안 보여.
운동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천천히 뛰어야 돼. 좀 빡세서.
아.
오늘 좀 빨라가지고.
까비, 들어가지, 그냥.
아, 없어, 없어. 수비 없어. 아오. 됐어.
어우, 샷, 샷.
사이드, 사이드. 심판콜, 심판콜.
이러면 14초야?
네. 그게 원래 14초 이상이었으면은 그대로인데.
아, 아, 그대로고?
네, 그거보다 적은 시간이면 14초.
아. 오.
어우.
아우. 아까워. 됐어. 20초, 20초.
덩크! 덩크!
뭐야, 뭐야, 뭐야.
덩크!
시간 끈 거야, 시간 끈 거야.
어시 날렸다. <laughs>
10, 9, 8, 7, 5, 5, 4, 3, 2, 1. 아웃 샷.